안녕하세요. 양파쌤입니다. 혹시 어제 배운 내용 오늘 기억 안 나서 속상한 적 있죠? 걱정 마세요. 그건 우리 뇌가 원래 좀 까먹기 대장이라 그래요. 오늘은 공부한 걸 절대 안 잊어버리는 마법 같은 비밀을 알려줄게요. 우리 뇌는 한 번만 본 건 에이, 재미없어 하고 휙 물결표 잊어버려요. 하지만 여러 번 보면 어? 이거 또 나왔네? 중요한 건가 봐 하고 머릿속에 저장한답니다. 자, 딱 삼 단계만 따라 해봐요. 일 단계, 쌩쌩 물결표 훑어보기. 먼저 책 전체를 만화책 보듯이 쌩쌩 물결표 훑어보는 거예요. 내가 미리 준비 운동을 하는 거죠. 이 단계, 콕콕. 요점만 쏙쏙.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단어나 짧은 문장 몇 개씩만 골라서 노트에 콕콕 적어보세요. 삼 단계, 잊을만 물결표하면 다시 보기. 삼 일 뒤쯤 내가 적어둔 노트를 다시 한번 보는 거예요. 공부하다 까먹는 건 우리 탓이 아니에요. 뇌를 살짝 속여주는 여러 번 보기 학습법 많이 쓰면 돼요. 훑어보고 요점 적고 다시 보고. 이것만 기억하면 여러분도 공부 천재가 될 수 있어요. 오늘 배운 여러 번 보기 학습법 꼭 한번 도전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